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오늘 또 여기 우리 삼색이하고 치즈 잘 먹죠. 아유, 예. 둘이는 항상 똑같아요. 막 서로 이래 막 서로 조금 많이 먹으려고 머리 다 넣고 저래가 나중에 보면 깨끗하게 먹어요. 여기 지금 또 이래 아이들 주려고 이래 세팅해서 가져가거든요. 날이 이제 조금 차갑습니다. 어, 아우, 아, 다롱이가 와가 있네요. 아까 중에는 다롱이가 안 와서 용감이만 줬거든요. 아롱이 용감이만. 그래서 부르면 다롱아! 와가 있어요. 아이고, 우리 아롱이 또 나와. 아롱, 아롱. 저 봐요. 아롱, 저 공격하려고. 눈, 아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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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롱 가. 아롱, 아롱 가라 그래. 써보래. 써봐라. 용감이하고 다롱이가 없어서. 이리 와. 괜찮아, 괜찮아. 너 오지 마. 엄마를. 그지? 자, 나 아롱. 자, 우리 다롱이. 다롱이 먹고. 그지? 어, 저, 아이고, 못됐어요, 못됐어. 자, 자, 나 이거. 용감한 못됐다, 그지? 아들을. <laughs> 아들을. <laughs> 어? 예, 개구장이를 나가서 가자. 어서, 어서, 어서. 어? 써봐요. 아, 다롱이하고 용감이 쫓으려고 또 이, 이 나온 거 봐요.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빨리. 아롱. 응? 아롱아. 아롱. 왜 못, 음, 못됐게로 엄마하고, 어? 다롱이 먹는데 나와서 그래. 딱 이 보면 아롱이가 이래요. 음, 용감이 지금 하고 다롱이 이래. 그래서 또 써봐요. 좀 덜 먹어야 되는데 이 등판 봐요. 등판. <laughs> 다롱아, 아유, 너무 많이 먹어도 안 좋은데 안 줄 수도 없고 이, 이 또 덩치가 커지면 예, 사람 얘가 배 위가 늘어나듯이 늘어나기 때문에 자꾸 더 많이 먹으려고 그러거든요. 아롱아, 응. 제가 고깃밥은 옆에 조금씩 항상 꼭 둬요. 저 영양가가 많기 때문에. 그래 먹고 나면 아이들이 이게 단단하거든요, 겨울에. 어서 먹고 있어.
나오면 안 돼. 나오면 저 용감이하고 다롱이를 못 살게 굴어요. 여기 좀 있으면 국화꽃 축제를 한답니다. 여기 보면. 어. 어서 먹어. 어서 먹어, 먹어. 괜찮아. 빨리 먹어. 봐요. 아까 중에 용감이도 저 자꾸 이래 개구 어, 쟁이 짓을 하니까 아들이지만 피하잖아. 어서 많이 먹어. 그래, 많이 먹어. 요즘 용감이도 부쩍 살이 쪄요. 덩치가 엄청 커졌어요. 아유, 너무 용감이도 조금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이봐요. 또 아롱이 나오잖아요. 아롱 자리로 가세요. 네. <laughs> 아롱. 아직 다롱이가 많이 안 먹었는데 자꾸 나가, 나, 그 가서 쫓으려고 하면 안 돼. 응? 자리 가자. 자리 가자. 저거, 제가 있으면 또 지 자리로 가. 가자. 내려가자. 내려가자. <laughs> 하는 게 귀여워요. 통통하게 해가 막 빵실빵실하게 해갖고. 아휴. <laughs> 일단은 그래도 덩치가 있으면 어, 조금 이래 거기에 거기에서 공격 어, 대상은 되지 않으니까. 그래도 너무 살이 요즘 너무 많이 쪄요. 아유, 저리 찌면 안 되는데. 너무 많이 찌는 것 같아요. 아이들이. 살이 너무 많이 찌도 걱정이 되거든요. 물 먹고 해. 아롱아. 이제는 또 어느 정도 이렇게 먹었거든요. 그러면 어, 괜찮아요. 아유, 봐요. 다롱이도 열심히 저래 잘 먹죠. 그래서 용감이도 요즘은 다롱이만 맛있게 먹고 있어. 제가 저쪽을 또 가봐야 되거든요. 조금 아, 그러니까 그래서 먹는 것 <laughs> 먹는 것 때문에 서로 막 이래 그거 하고 그래. 그러기 때문에 아이들이 보면 <laughs> 단순해요. 여기는 먹는 딱 예, 먹는 거 이거 해결하기 위해서 서로 간에 막 이래 그거를 해요. 아, 사람들은 요즘 먹을 게 너무 흔해서 정말 음식 쓰레기통 보면 버리는 게 많아요. 정말 그런 거 조금만 아껴도 여기 아이들 얼마든지 이래 같이 공존하면서 살 수가 있거든요. 아, 그러는데 아, 하늘아, 하늘, 하늘아, 하늘아, 개나. 아이들이 추우니까 조금 음, 음치, 움츠리고, 어, 늦게 나와요. 겨울집에서 하늘이도 나오기 싫으면 딱 있다가 움츠리고 있다가 나중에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왜냐면 항상 여기 사료가 어, 밤에도 조금씩 먹을 수 있도록 투입이 돼 있으니까 아이들이 되게 음, 배가 아, 고프고 그러지는 않거든요. 다 먹었네요. 저 항상 저녁에 밤에 투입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지금도 다 제가 갈 때 되면 여기, 여기는 조금 남아있네요. 저리 남아있죠. 저렇게. 예. 그러니까 이렇게 남아있으니까 밤에 아이들이 이렇게 먹어요. 그러니까 되게 어, 저기는 싹 다 먹었네요. 여기도 항상 이렇게 예, 조금 남아있죠. 이러면 이제 조금 있으면 제가 또 아이들 밥 주고 나면 또, 어, 또 점검을 하고 했거든요. 그 항상 이래 투입이 되어 있어요. 어, 저 위에 저 사료터도 항상 아이들 어, 여기 아침에 밥 다 주도 사료를 또 투입시켜 놓거든. 하늘아, 아마 먹고 조금 추우니까 어, 조금 있다가 내려와요. 여기 지금 새꼬름하거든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. 위에도 항상 제가 이래 아이들 아침에 챙겨주고 나면 투입을 하고, 저 위에 아이들도 안녕하세요. 아이들도 고깃밥을 일단은 먹이고 그 다음에 아침에 저 위에까지 사료를 제가 투입을 합니다. 어, 이런 데는 함부로 놔놓으면 사람들 눈에 띄기 때문에 저 쪽으로는 저 위에까지 사료가 투입이 돼 있어요. 어, 아이들 그래 해야 조금씩 제가 이래 하면 먹고 그러거든요. 아, 여기 이제 겨울 되면 저, 저만 다녀요. 여기 좀 있으면 요, 저, 이, 노인 일자리 하시는 분들도 일이, 일을 마치시거든요. 너무 추울 땐 삼색아, 삼색이 왜 내려오고 그러니? 삼색, 어? 삼색아 어디 가는 거니? 밥 먹었으면 자리 이탈하면 안 돼, 아이들. 너무 좋은 차 여기 어, 아이들 때문에 밥 이래 아침 저녁으로 꼭 이래 나와야 돼요. 삼색아, 그래 이제 좀 괜찮아. 이제 좀 많이 좋네요. 그래 약을 그래도 연거푸 먹이더만은 영 낫네요. 어디 가는 거니? 삼색이? 조금 그럴 때 아이들, 우리 사람도 조금 감기기가 있거나 이럴 때 약을 먹으면 낫거든요. 다 먹고 갔네요. 용감이하고 다롱이는 다 먹고 갔고, 어, 삼색이는 웬일로? 삼색아 왜 내려왔어? 어? 그래도 조금 약을 먹이나니까 괜찮아졌어요, 아이가. 삼색이는 나이가 많아요. 많은데도 그나마 엄청 이래 건강해요, 아이가. 보면 중성화를 해서 이제 어, 다롱이는 저 밑에 또 따뜻한 데 가가 있네요. 중성화를 했어. 어, 새끼는 못 놓거든요. 어, 삼색이가 웬일로 저렇게 또 어, 출, <laughs> 어디로 출타를 하지? 우리 아롱이는 또 아마 어, 밥 다 먹고 여기 올라간 갔어 있어요, 요즘은. 야, 여기 아롱, 아롱, 응? 우리 아롱, 응. 아롱, 이 물진 않아요. 이래줘도 이래 그냥 살짝 좋다고. 우리 아롱, 응? 아롱 좋다고 이래 해요. 우리 아롱, 어? 손으로 하면 아줌마가 이래 상처가 나요. 응? 아롱아, 밥 많이 먹었어? 아유, 말 잘 듣지, 그지? 어? 오늘도 다들 이래 좋은 시간들 보내고요. <laughs> 좋아서 그래. 응?
밥 맛있게 먹었어. 엄마 또 하고 다롱이 어? 쫓아버린 거는 아니지. 제가 여기 종료하고 저, 저기 하늘이 저 개낭이 이래 또 어머 밥 챙겨줘야 되거든요. 어, 구름이하고 또 저쪽으로 또 제가 또 조금 어, 저쪽 편에도 조, 조금 제가 손을 어, 보면 할 게 많아요. 영상 종료하고 제가 할 일이 더 많습니다. 다들 이래 어, 오늘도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. 항상 우리 아롱이가 여기 <laughs> 아이고, 이, 보면 롤 모델이에요. 막 어? 옛날 혼자서 개구쟁이 짓 다 하고 삼색이는 저기 또 우두커니 앉아있네요. 어. 삼색, 삼색아 아이들 괴롭히지 마. 어? 왕, 왕 할머니. 어? 이제 왕 할머니다. 오늘도 행복한 시간들 되시길 바랍니다.